안녕, 내 이름은 찬이.
안녕, 내 이름은 엔단.
우리는 오늘 게임방에서 재밌게 놀 거다. 데이트를 할 것이지.
어? 무슨 게임방인데? 나 그런데 싫어.
뭐야, 게임 좋아하잖아.
아니야, 난 게임하는 남자 안 좋아해.
아니야? 뭔 소리야. 오, 엔단 게임 하면서 어이없네.
몰라.
뭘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게임방에서 게임을 할 텐데 우리가 한 십 분 동안 게임을 즐기는 거야.
응. 게임을 즐겨?
어, 하면은 여기서 이제 티켓을 하나씩 주는데 점수에 따라서 그 티켓을 많이 모은 사람이 이제 이기는 걸로 하는 거죠.
어. 나 근데 게임 못해.
자, 이쪽, 이쪽부터 이거 지렁이 꼬리, 꼬리 먹는 게임입니다.
이게 뭐야?
자, 스타트를 누르시고요. 시작하면 됩니다. 이게 동그란, 큰 동그라미가 나, 아, 큰 네모가 나고 저거 조그만 걸 하나씩 먹으면서 크는 거야.
어?
옛날에 해보지 않았어? 여러분들 아신가요?
어.
아시나요? 이 스코어에 따라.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래서 이거 첫 번째 게임은 누가 이기는지 내기를 해보자. 어, 어, 근데 나 이거 바, 방향 감각이 없나봐.
오케이.
이거 칸이 헷갈려.
왜?
어, 됐다. 어, 됐다.
그럴 수가.
근데 길어지면 되게 어렵다고 이게.
바보 아닌 이상.
어, 이게, 오, 오, 예, 이거
어, 그러네.
나중에 길어지면 엄청 어려워져.
얼마나 길어졌어?
이거 나 글쎄 한 열 칸 되나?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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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 왜 게임 오버 됐어?
어, 내가 끝나서 그런가?
어?
어? 뭐야, 이거 연동되는 거였어? 저 멀리 떨어져서 해. 자, 연습이었고요. Difficulty를 좀 올려서 해볼까? 미디움으로 올려봅시다. 속도가 좀 있게.
해볼게요.
오케이, 스타트. 오, 빨라졌다. 오, 예. 이러니까 좀 할만하네. 아, 나 옛날에 이 게임 잘했는데. 자, 어, 어, 마우스 좀 치우고.
음,
어, 오케이. 아, 좀 멀리 떨어졌으면 불리해. 이게 빨리빨리 먹어야 되는데.
있자.
자, 자, 오케이.
괜찮아. 나가, 내가 이길 거니까.
뭔 소리야.
괜찮아.
우리 몇 점 나오는지 그거 스코어 보세요. 자, 헛.
네.
어, 나 꼬리 길어지고 있어. 헛.
나도 기다려뒀어.
헛, 오케이. 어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오케이.
실수만 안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거꾸로, 거꾸로 가야 돼. 어, 왜 자꾸 벽이랑 가까워지니?
<laughs> Oh my god.
됐다.
실수. 아, 뭐야? 왜 끝났어? 하고 있어?
벽에 닿으면 죽어.
아, 벽에 나오면 죽어?
어.
아, 뭐야 이거. 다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아, 뭐죠?
아, 됐어. 끝났어.
아, 나 몇 점인지 까먹었어.
몇 점이었어?
몇 점인지 까먹었어, 그래. 아, 진짜, 진짜 까먹, 진짜 까먹었어.
거짓말 치지 마. 그 영상 보면 돼.
아, 아니야, 아니야. 나, 나 다시 할게. 아, 죽으면 한 번 더 하세요, 그냥.
싫어.
아, 벽에 닿으면 죽는구나. 어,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이!
어,
오케이, 됐다.
어, 야, 이거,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아, 이럴 수가.
야, 건들지 마라!
아, 이거 꼬리가 길어지면, 꼬, 꼬리가 길어지면 꼬리랑 부딪혀도 죽네.
<laughs> 건들, 어.
나 죽었어.
그래, 원래 그것 때문에 죽는 거야. 음, 자, 몇 점이었어? 어.
몇 점이었는데? 말해봐.
기다려봐, 나 지금 하고 있어. 지금 팔 점이야.
흠,
왜 몇 점인데?
몰라도 돼.
<laughs> 빨리 말해봐. 아, 아, 밀지 마.
싫어. 게임하고 있는데 왜 알려줘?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아, <laughs> 밀지 마세요.
죽어라.
죽으라니 무슨 소리야, 그게.
죽어라. 어?
아니, 잠깐.
지금 두 번이나 해놓고 죽어라.
아니, 나는 이게 사정이 있잖아요. 어이, 아이, 아! 죽게 되면 안 되는데.
사정을
됐다.
죽었죠?
안 죽었는데요?
어, 언제 죽는 거야?
어...
응.
나 지금 완전 이십 점, 이십 점 향해 가고 있어. 와, 이 꿀잼이야, 이거. 어?
나는 사십 점이었어.
뻥쟁이. 완전 뻥쟁이. 어, 이렇게 올라가죠.
아니거든?
진짜 나 지금 이십 점 뽑았어. 아, 됐다. 아, 됐다. 어, 한 칸 안 됐나? 어, 헷갈려, 이게. 오래, 오랫동안 하니까 방향 감각이 사라졌나봐. 빨리 다른 게임 하고 있으세요. 우리 티켓을 많이 모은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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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죽어버렸네. 자, 이쪽은 테트리스 게임입니다. 나 테트리스 잘하거든. 자, 레벨은 이 렙 정도로 할게요.
응.
자, 저 진짜 잘하거든요, 여러분. 어, 이게 이거 되나? 아, 안 되잖아, 이거.
내가 더 잘하거든요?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테트리스 그 버전이 아닌가? 내가 하는 버전이. 자, 이렇게. 왜, 왜, 왜?
찬이 가는 버전이 뭔데?
나 완전 좋은 버전. 어, 어.
이것도 충분히 좋단데, 이상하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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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좀 이상해, 좀 이상해. 이걸 높여서 이렇게 하고.
아니야, 안 이상해.
Oh my god, 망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뚫으면 되죠?
왜 망했죠? 왜 망했을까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완전히. 뭐야, 갑자기 뭐 천둥이, 천둥이 치냐?
어, 뭐야?
어, 천둥아, 조용히 해! 응?
어?
어?
뭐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유, 너,
그러면 제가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찬이님.
그러세요? 자, 여기다가. 아, 어, 어, 야, 천둥 소리 좀 꺼주세요, 빨리.
네, 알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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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쳤어.
어, 이렇게 하고.
천둥이 내리네.
천둥이가 내렸어.
찬이가 사, 사기치니까 천둥이 <laughs> 내리는 거예요.
아유, 뭘 사기를 쳐. 나 천둥이 안 쳤어.
좀 전에 사기쳤잖아요.
아닌데, 아닌데. 어? 오케이. 어, 나 지금 완전 잘하고 있는데, 이거 안 죽고?
제가 다 알고 있어요.
어? 누가 과연 더 높은 티켓을 받을지.
티켓 몇 개 있어?
나 몰라, 지금 세 개.
어?
세 개?
어. 자, 오케이. 나 좋아. 지금 나 좋아.
그래?
완전 잘하고 있어. 와우, 테트리스 신 찬이. 어? 이거는 이쪽에다가 세워놓고.
무슨 소리야. 내가 더 잘해.
아닌데, 아닌데. 내가 더 잘하는데. 어어어. 아, 말하다가 죽을 뻔. 자, 이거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어, 왜 자꾸 이게 이렇게.
어, 손이 많이 굳었다. 옛날에 나 진짜 학교에서 짱이었는데, 이거.
나도 옛날에 되게 잘했는데, 이거.
아, 진짜 이거?
응.
어우, 이거 잘 안 움직여요. 근데 이게 마크 버전이라 그런지.
잘했어.
그치? 잘 돼?
아니, 나 잘, 잘 움직여지는데?
아, 그래? 이상하네. 어, 이거를.
난 잘 되는데?
오케이.
아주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울 정도야? 어?
응.
어? 오케이. 오, 예! 어, 나 진짜 완전 잘하고 있어.
오우. 이제 길다란 거만 나오면 되는데 길다란 게 왜 안 나오니?
Very good이야. 아, 뭐야. 완전 운빨로 하고 있네.
길다리야, 제발 나와봐. 그래, 그래.
<laughs> 어, 나 계속 이거 빨간 거만 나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운빨이라니, 이거 다 잘 세워놓고 하는 거야.
어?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여러분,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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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끊을 것 같아요. 이거 녹화 키고 계속 해야지. 어?
짜!
어? 와, 완전 잘한다. 와, 한 칸도 안 남았어. 소름. 개잘핵.
응?
너무 잘핵.
뭐가 잘해.
나 진짜 너무 잘하고 있어. 어? 이거는 옆에다가 세워놓고. 다다다다다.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일자 하나만 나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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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아, 실수, 아, oh my god, man.
오케이.
안 돼.
몇 점이야?
지금 이천구백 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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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다 실수했어. 아,
아, 실수했어.
아, 점점 쌓여간다. 빚이 쌓여가듯이 쌓여간다고.
아,
아, 줄 뚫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또, 또 민다. 오, 오케이, 개꿀.
어떻게 알았지?
또 민다. 나 완전 예민하다 지금. 옆에서 건들면 나 짜증낸다. 여기다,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세워놓고요. 어? 어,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그냥 키고 해야, 아, 녹화 끄고도 해야겠다.
이거 재밌다, 재밌다.
꿀잼인데 완전? 어?
응, 여러분도 해보세요.
자, 맞아요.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거 모드 하나만 넣으면 되거든요. 완전 개꿀잼입니다. 아, 기, 긴, 긴 거 너무 많이 나와.
어, 진짜 재밌다, 이거. 내 스타일이야. 긴 거 너무 많이 나와?
어.
부럽다. 난 긴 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나 지금 완전 레벨 이로 했었는데 더 높은 걸로 할 걸 그랬다. 어?
왜?
어? 너무 쉬워. 가 아니라 망했네. 아! 어, 됐다.
망했다, 망했다.
됐다, 됐다.
찬이 망했다.
아니, 나는 회, 회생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요.
어, 어떻게 회생했지?
놓고요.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차판이 잘 안 먹혀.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살았어. 아, 살았어.
어, 어.
나 살았어.
나도,
살았어, 살았어.
나도.
죽어라, 엔단 죽어라.
어.
나 안 죽어.
오케이, 마지막 칸까지 깼습니다. 나 이거 너무 잘해가지고 안 끝날 것 같은데 어떡하죠, 여러분?
그러면 알아서 끝내세요.
어떡합니까? 헐, 이거 아이템 쓰고 그런 거 있잖아, 요즘 테트리스는.
그게 재밌는데, 아이템 쓰는 거.
그러니까 그게 개꿀잼인데. 이것도 이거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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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맞아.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쇽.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내가 이겼으니까. 자, 십 분 지나갔죠 지금? 뭐 이십 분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거든요?
어, 예.
사장님, 지금, 어? 몇 점인데요?
나 지금 오천 점 넘어갔어요.
<laughs>
짱 잘하지 않아?
어쨌든 우린 티켓을 받는, 뭐, 많은 사람이 이긴 거니까요.
어때, 튼게 특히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 한번 봅시다. 오케이, 아, 꺼야겠다 이제.
네.
야, 죽어, 죽어, 죽어야겠다. 자, 너무 오랫동안 해가지고 제가 스스로 끝냈습니다. 오! 대박. 자, 끝내세요. 이제 끝났어요.
몇, 몇 개, 몇 개세요?
자, 엔단님 첫, 첫, 그 첫 번째 자릿수부터 말씀해 주시죠. 아, 그만해!
저요? 아, 사리님부터 말, 말씀해주세요.
일의 자릿수, 일의, 아, 그러니까 일의 자릿수 하나, 둘, 셋 말한 거야.
뒤에부터.
그러니까 일의 자릿수.
응.
자, 하나, 둘, 셋, 칠!
이,
어, 오케이. 아직까지 내가 유리해. 자, 그 다음에 하나, 먼저 말해, 이번엔. 하나, 둘, 셋!
셋.
육! 뭐라고? 셋?
응.
아싸! 두 배 차이로 이겼다. <laughs>
사기쳐서 그래요.
뭘 사기쳐.
사기쳐서.
나 예순일곱 개입니다. 엔단님은 어, 서른두 개인 것 같아요.
서른두 개요.
뭐 두 배 차이잖아 완전. 그래서 오늘 완전 재밌게 게임을 즐겨봤고요. 여러분들이 재밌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완전 꿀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재미없어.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이만 안녕, 바이바이.
안녕.